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카맨이 오늘은 이로치 포켓몬을 한번 교환해볼까 하는데요. 오늘 받을 이로치 포켓몬은 뭔가요?
마자 이로치요.
마자 이로치입니다. 카맨이 진짜 안 나오는데 이로치 마그비도 있고 이로치 토게피도 있고 어, 이로치 에레키도 넣었구나. 어, 하여튼 이로치 마자 그 친구를 한번 바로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있는 이제 유저님은 어, 우리 트레이너 배틀 했던 친구고, 어, 카맨이 오늘 그란돈을 드리려고 해요.
예스요.
날씨부터 먹은 그란돈 씨피 든든한 이천팔백팔십삼짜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와, 이로치 마자 대박이다. 색깔 왜 이렇게 이뻐요? 색깔이 보라색인데 어, 이 친구 마자용으로 진화시키면 뭐 어떤 색이 되죠?
어, 핑크색으로 될걸요?
아, 핑크색으로 변한다는 어, 이로치 마자고요. 어, 카멘이랑 이제 베스트 프렌드가 돼가지고 어, 별의 모래는 사만 개밖에 안 됩니다. 교환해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확정! 특별한 포켓몬 일 일 일 회. 오케이, 잘가 그란돈! 자, 카멘의 이로치 수집은 이제 끝이 없습니다. 갈 때까지 가보자. 이로치 다 모을 거야, 포켓몬고. 자, 일단은 싹 교환이 되는 순간이고요. 이로치 마자가 등장하면서 반짝반짝은 없나요? 반짝반짝! 아, 반짝반짝은 없네요. 대박이다, 이로치 마자. 왜 이렇게 이뻐요? 자, 팔십사 점 사 퍼센트인데 카멘한테 와서 전체적으로 보통 이상의 친구, 조금 개체값이 내려간 그런 느낌이네요. 이로치 마자. 이게 바로 일반 마자입니다. 어, 약간 파스텔 블루에 가까운 그냥 일반 마자고요. 이게 이로치 마자인데요. 음, 색깔이 굉장히 유니크해요. 마자 꼬리가 안농이었어요? 뭐지?